자, 쥐가 왜 날까요? 그리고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될까요? 네. 자전거 타다 보면은 쥐가 많이 납니다. 어, 뭐 짧게 타서 쥐가 나기도 하고, 크게 뭐 좀 오래 타서 쥐가 나기도 하고, 네, 그 쥐예요, 그 쥐. 쥐가 나는데, 쥐가 왜 날고 그리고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되느냐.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듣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몸에 전해질이나 이런 물이 부족해서 그래서 쥐가 난다. 예전부터 내려오는 도시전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어디 때부터 이야기가 내려오냐면 이 백 년 전부터 이야기가 내려옵니다. 백 년 전부터 이야기가 내려와서 광부들이 덥고 습기찬 이런 광산에서 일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났거든요. 쥐가 굉장히 많이 나서 물을 많이 마시고 몸에 소, 소금들이 많이 나가고, 그러면서 이제 몸의 밸런스가 나빠지면서 그러면서 쥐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보충하기 위해서 물을 많이 마시고 소금을 많이 먹고 이런 식으로 몸의 전해질을 유지를 한다든지, 아니면 최근에는 그 미국 풋볼 선수들, 풋볼 선수들이 프리시즌 캠프에서 훈련을 할 때 높은 소금 흡수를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 쥐가 나는 경우가 적게 된다고 합니다. 테니스 플레이어한테도, 그러니까 테니스 선수들한테서도 소금을 많이 먹으니까 쥐가 잘 안 나더라 라고 하는데, 문제가 습도가, 그러니까 습도가 낮고 덥지 않아도 쥐가 나더라 라는 이야기가 있죠. 예, 다들 그런 경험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소금을 많이 먹고 물을 많이 마시고 스포츠 음료를 먹고 이래도 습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쥐가 난다. 그럼 그건 왜 그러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에 의해서 다리에 쥐가 난다. 어, 운동을 위해서 다리에 쥐가 난다. 아, 운동을 안 하면 쥐가 안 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해결책, 운동을 하지 말라.
이 뭔 개소리야!
이런 운동에 의해서 쥐가 나는 경우에는 날씨하고나 뭐 이런 전해질하고는 하등에 상관이 없어요. 남자 마라토너나 이런 쪽에서는 이런 음료수 이런 걸 많이 먹은 쪽하고 안 먹은 쪽하고 큰 차이 없이 애들이 다 쥐가 나더라. 왜 이런 걸까라고 연구를 해보니까는 운동을 많이 하다 보면은 근육 내에 피로가 쌓이면서 수분량 그리고 뭐 나트륨, 그러니까 소디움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과 이제 피로가 쌓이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 최근에는 이제 이게 신경 신경계가, 신경계의 피로가 쌓이면서 그러면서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몸에 신경, 신경에 의해서 우리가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이완되고 이렇게 되는데 근육 자체가 그 계속 그 신경에 의해서 전기 신호가 전달이 될 때 그 신경들이 너무 과도하게 흥분되게 되고 그 신경이 지멋대로 근육을 동작을 시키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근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수축돼 있는 상태, 그런 상태에서 특히나 쥐가 잘 난다고 하고, 그러면서 얘가 자, 지멋대로 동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일단은 아까 맨 처음에 말한 것처럼 음료랑 그 스포츠 음료 이런 걸로 몸의 전해질 밸런스를 매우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 언제나 비슷한 근육에서 그 쥐가 난다고 하면은 특히나 이런 endurance 이벤트, 사이클링을 하면서 쥐가 쥐가 자주 난다 이러면은 스쿼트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근 트레이닝을 해, 해주면은 효과가 굉장히 좋아진다고 합니다. 쥐가 나는 근육 부분들의 근 트레이닝을 해주게 되면 쥐를 효과적으로 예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그 신경계 피로에 대해서, 신경계의 피로도 같은 거를 조절하는 방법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자세들을 사용을 해주는 게 조, 중요합니다. Change positions on the bike frequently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 말씀 뭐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 자세로 그냥 이렇게 앉아 있는 것뿐만 아니, 이런 게 별로 좋지 않다. 댄싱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뒤꿈치를 페달, 페달링 할 때 뒤꿈치를 좀 내려서 그 종아리를 스트레칭 해준다든지, 아니면 한 번씩 다리를 쭉 뻗어주기도 하고, 브레이크 후드를 잡거나 top을 잡거나 이런 식으로 옮겨주고, 안장 앞뒤로도 좀 앉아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걸 예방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면, 뭐 음료, 물 많이 마시고, 그리고 어 만약에 평소에 똑같은 곳에서 계속 쥐가 난다 하면은 평소에 여기에 대해서 근 트레이닝을 해주세요. 근 트레이닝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한 신경이 한 근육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신경이 명령하지 않게 이 근육 저, 저 근육 사, 사용할 수 있게 달리면서도 그 자전거를 타면서도 스트레칭을 해주고, 다양한 자세 댄싱도 하고 그 안장 앞뒤로도 좀 움직이고 그런 포지션을 잡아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만약에 쥐가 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쥐가 나면 별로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해줄 수 있는 방법은 그냥 훨씬 더 살살, 그러니까 gear down and attempt to keep riding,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는데 약하긴 파워로 지속적으로 탄다든지 근육이 짧아져 있으면 쥐가 잘 나니까, 만약에 허벅지에 쥐가 났다 하면은 허벅지 여기에 쥐가 났다 하면 뭐 이런 식으로 길게 허벅지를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그 십 초 이상 해준다든지 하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 좀 괜찮아진다. 쥐 났을 때 크램픽스를 먹는 거는 어떤 경우에 해당이 되는 거냐면은 피클 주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예전에 엔비에이나 이런 데서 그 코치들이 사용한 방법인데 일 쿼터, 이 쿼터 막 이런 식으로 쿼터 끝나고 다음 쿼터가 시작하기 전에 선수들이 쥐가 나면은 이런 피클 주스 같은 걸 먹여요. 피클 이 통에 있는 이 액을 먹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굉장히 싸하고 마-, 맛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혀하고 그 식도 그리고 위를 이렇게 자극을 하게 되면 그런 신경이 놀랬던 것들이 어이구 이게 뭐야 하면서 좀 진정을 합니다. 역시 사람이 그 미친 개는 매가 약이라고 신경이 미쳐 날뛰면은 한 대 그렇게 패주게 되면은 그러면 애가 참 얌전해집니다. 음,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거하고 똑같은 기전으로 크램픽스 같은 경우에도 어, 이렇게 먹게 되면은 굉장히 강한 맛이 그 식도와 혀, 위 이런 데를 자극을 하면서 신경을 흥분을 가라앉혀 주는데, 문제는 그렇게 해놓고 또 아, 신경이 좀 멀쩡해졌으니까 또 미친 듯이 밟아야지 하면 똑같이 밟으면은 다시 쥐나겠죠. 네. 그래서 뭐 먹고 조금 약간 약하게 탄, 탄다든지 파워를 낮춰서 탄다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근육을 쓸 수 있게 다른 자세로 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긴 합니다.